자, 들어가보자. 블랙스완 가보자. 제가 최근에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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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무려 티켓이 서른다섯 개에다가 성옥이 만 개가 넘습니다.
짜자잔.
근데 근데 블랙스완 명함이면 돼요? 아니면 일 돌 해야 되나요? 아, 일 돌이 좋아? 아니, 나 카프카도 명함인데 블랙스완을 일 돌을 해주는 게 맞나 싶긴 하거든요? 그러면 블랙스완이 저에게 좀 빨리 찾아오면 일 돌을 해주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수한 지속 피해 상태를 부여하고 추가 효과를 발동한다. 오, 소원을 빌어봐? 아르카나를 추가로 부여하는데 아르카나가 뭐지? 아, 그냥 지속 피해 종류예요. 자, 스킬 옵니다. 스킬. 오, 그냥 내리 찍어버리네요. 궁 봅니다.
잔잔한 수면으로
<gasps> 와, 와, 미친. 와! 야, 너무 힘 많이 준 거 아니야? 아니, 궁 왜 이렇게 멋있어? 음월 다음으로 멋있는 것 같은데, 진짜? 힘 야무지게 썼는데? 블랙스완이 반천장에 떠주면 참 좋을 텐데. 제발, 블랙스완 떠줘! 보여줘! 음, 시연작가. 제발, 내가 블랙스완 너를, 너를 만나려고 내가 얼마나 열심히 재화를 못 쓰는데. 어! 자, 사십오 연차? 아, 근데 안 뜨는 게 맞아, 지금은. 근데 이제 칠십삼 연차 지나가면 이제 그때부터. 자, 오십오 연차!
Nope.
빵이고요. 부적을 안 들고 왔었네? 아, 맞네. 잠깐만 기다려봐. 부적을 준비를 했어야 됐는데. 아, 뭔가 허전하더라고. 자, 코토템과 함께 가차 대박 가자.
서리 쿠션 성능도 확인해보죠.
서리 쿠션도? 이리 와봐. 서리 쿠션이 코토템 올렸어. 자, 가자. 들어가자. 제발! 이번에 제발! 어! 어! 들린다! 들린다! 제발! 제발! 여정의 끝이 목표를 닿기를! 수아나! 수아나! 엄마가 보고 싶어!
Huh?
안녕하세요.
아! 왜 또 이럴 거야? 왜? 왜? 왜 맨날 이럴 거야? 너무하잖아, 설날인데! 설날이면 잘 뜰만도 하잖아! 너무한 거 아니야? 아! 나 히메코 풀돌 되겠어, 이러다가. 아니, 삼돌이네? 제발, 제발 부탁할게. 다시 갑니다. 십 연차. 이십 연차. 삼십 연차.
다음이 마지막인데 다음에 진짜 충전해야 되는데. 사십 연차 제발 제발 스와나. 아, 떴어. 이러면 충전해야 돼. 안돼, 내 설날용돈. 내가 그동안 열심히 모아놨던 그동안 열심히 모아놨던 재화를 다 썼어.
짜자잔.
<laughs> 내 십이만 원, 내 세뱃돈. 아, 가보자. 육, 육십 연차? 안 떴어. 칠십 연차! 칠십 연차는 좀 노려볼만 하지 않... 네. 여기서 안 나오면 레전드인데. 휴. 그래, 천장에는 나와야지. 그래, 천장에 안 나오면 그게 이상한 거지. 스와나, 이 엄마가, 이 엄마가 보고 싶었다. 너가 반천장에 나오길 바랬는데 이 어미의 가슴에 못을 비수를 받고 태어나는 너는 이 나쁜 기집애. 와! 오, 육, 칠, 팔, 구, 칠십구에 뜬 거야? 미친. 잠깐만, 이러면 내가 일도를 해야 되는 건가?
두돌 도전?
일돌 더? 하나만 더? 구독해줘. <clears throat> 자, 갑니다. 스파클 아케론. 그 전까지 또 열심히 하면 돼. 또 제아 모아두면 돼. 선언! 반천장에 뜨면 내가 광추까지 간다. 가자! 안 뽑겠네? 그건 모르는 거지! 그건 모르는 거지! 이십! 삼십! 아! <laughs> 내 손가락이, 내 손이! 으악! 내 손이! 안 돼! 칠십 연차에 떴어! 이 한 발에 스와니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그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제발! 가자! 여정의 끝에 목표를 닿기를! 제발! 제발! 스와나! 블랙스완! 제발! 제발 이번에 나와 제발! 와!
와! 나이스! 이거거든! 떴다. 반천에 떴다. 와. 근데 이러면 반천장에 뜨면 내가 광추까지 간다. 근데 뭐 내가 반천장에 뜨면은 뽑는다 그랬으니까 이제 와서 안 뽑고 쌩 빼는 것도 좀 면이 안 서잖아요. 가야지. 엄마가 무기까지 지어줄게. 가자. 설마 칠십오 퍼센트인데 이십오 퍼센트에 걸려서 안 뜨겠어? 제가 지금까지 광추는 픽돌난 적이 한 번도 없어갖고. 삼십 연차 하면은 돈이 없어요. 돈이 없으면 돈을 만들면 돼요. 돈을 어떻게 만드냐면, 자, 우리가 숫자를 다섯을 세볼 거예요. 하나, 둘, 다섯. 자, 다섯 하면 짜잔! 이렇게 돈이 생겨요. 자, 돈으로 성옥을 만들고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효정의 끝이 무별에 닿기를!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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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스완! 광추 주세요! 스완아! 엄마가 무기 사들고 왔어! 와! 바로 떴다! 대박! 스타레일 광추는 뽑는 게 맞다. 와, 제가 그래도 오늘 일돌에 광추까지 해줬네요. 근데 얼마 썼더라? 문자가 열두 개가 와있네. 한 번 결제할 때 세 개 오니까 네 번 결제했다는 거니까 십이 곱하기 사 하면 사십팔만. 설튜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